자, 이번에 새로 나온 태고 우망하고 칠성진한 더킹 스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일단은 또 영상에 앞서 그 신캐를 한번 써보고 싶은 분들이 있으시면 다음 위에 상단 영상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하죠. 그러면 우망 비치발리볼이었나요? 네, 소환하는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뭐는 없네요. 우망 R스킬인 오턴 버프 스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커다란 뿔을 보여줘, 뭐.
자, 대망의 우망 각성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물놀이 한판 하자고, 뭐.
이거는 일단 기존에 있던 그 해변 캐릭 그 인연 스킬을 좀 비슷하게 가져온 것 같습니다. 혹시 한번 보도록 하죠. 주먹, 크게 별건 없네요. 더킹 R스킬은 뭐 기존에 있던 거에서 크게 뭐 다를 건 없는데 그래도 오랜만에 한번 보도록 하죠. 그래서 3개가 있으면 클릭해서 이빨로 가져가기. 자, 더킹 각성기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번개가 떨어지네. 기존 썼던 뭐 모션 이런 거를 가져온 것 같은 이제 느낌이 들고요. 따로도 리뷰 영상도 올릴 수 있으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